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국내 주류 역사학계가 눈감아준 일본 교과서의 심각한 왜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문부과학성은 삼월 이십구일 교과서 검정심의회에서 고교 이 학년 이상이 내년부터 사용하는 교과서 이백삼십구 종이 검정을 통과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우리 정부는 일본의 왜곡 교과서의 검정 통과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이렇게 표시하게 되었는데요. 일본 교과서의 왜곡은 뭐 한두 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천십사 년 개정된 일본 교과서 검정 기준에서는 정부의 통일된 견해가 있는 경우 그것에 근거해 기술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학습 지도 요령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런 수정 요구를 따르지 않으면 교과서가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주장하는 건 무엇인가? 우리 언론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일본 교과서는 뭐 매해 초등, 중등, 그리고 고등학교 교과서, 그리고 이번처럼 고등학교 이 학년 이상의 교과서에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집어넣고 있죠. 그리고 그 영역을 표시한 것을 이렇게 쭉 교과서를 보시면 일본의 영토 확장 야욕을 보여주고 있는 영해 표시 지도가 있습니다. 영토뿐만 아니라 영해 공간이 표시된 지도를 보자면 우리나라는 인접국인 중국과 특히 일본의 바다에 꽁꽁 둘러싸여서 유사시에는 꼼짝할 수도 없는 그런 지경이 되는데요. 뭐 여기 보시면은 센카쿠 열도라든지 쿠릴 열도의 남단 네 개 섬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전부 논쟁이 있는 그런 곳을 전부 다 일본의 영해 표시를 하고 있죠. 자, 두 번째는 종군 위안부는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교과서는 강제 연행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동원이라고 하고 종군 위안부를 위안부라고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교과서에서 강제와 종군이라고 하는 표현을 삭제하고 있는데요. 가령 문장으로 보면 일본군 위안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위안부가 되었다. 강제 연행의 실시가 확대되어라고 하면은 동원의 대상이 확대되어라고 해서 일본군이 가해자라는 인상을 주지 않으려는 일본 정부의 의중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이것들의 조사 단체는 동북아 역사재단, 그리고 아시아평화와 역사교육연대 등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차차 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분석 전문가들의 세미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졌는데요. 문제는 무엇이냐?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독도, 그리고 강제징용, 그리고 종군 위안부 문제, 이런 부분은 다루고 있지만 이 일본 교과서의 고대사 왜곡을 전혀 조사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에 이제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요. 이 일본 고대사의 왜곡은 무엇이냐? 바로 임나일본부설과 한사군 한반도설 등입니다.
먼저 임나 일본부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나 일본부설이라고 하는 것은 일본이 삼백육십구 년 가야 지방에 임나 일본부를 설치해서 이백여 년간 다스렸다는 그런 주장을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민단체, 아까 언급했던 아시아평화와 역사교육연대가 일본의 우익단체 새로운 교과서 역사를 만드는 모임의 구성원이 쓴 지유샤, 뭐 자유사죠. 이 지유샤의 중학교 교과서를 작년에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임나일본부설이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익단체가 만든 이 자유사라고 하는 교과서만이 임나일본부설을 기입하고 있을까 하는 의문이 크게 남는데요. 왜 이 단체, 이 시민단체는 우익 교과서만을 조사를 했을까? 전수조사를 해야 됩니다. 전체 교과서를 조사를 해야 거기에 임나일본부설이 어디쯤 몇 퍼센트 있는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대한사랑에서, 대한사랑 일본 지부에서 이렇게, 어, 작년인가요? 그때 조사를 했습니다. 어, 오사카 대한사랑, 오사카, 특히 오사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열 개 일본의 교과서를 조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유사, 청수서원, 일본 문교출판, 동경서적, 육붕사, 실교출판, 산천출판 이런 출판사의 교과서들입니다. 근데 이 교과서의 어떤 지침이라고 하는 것은 이천십팔 년에 바뀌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교과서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큰 틀에서는 뭐 그 전과도 동일하죠. 자, 이런 교과서들의 어떤 표지의 모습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그럼 결론을 내리자면 중학교 교과서는 여덟 종류의 교과서 중 오 종류가 측주로 쓰던 본문에 쓰던 어떤 방식으로든 가야는 임나라고 서술했으며 최소한 야마토 조정이 임나를 지원하거나 임나가 야마토 조정의 속국이었다는 식의 기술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자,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는 일본사 에이비와 세계사 에이비로 나뉘는데요. 일본사 A는 전 칠 종, 일본사 B는 전 팔 종, 세계사 A는 전 구 종, 세계사 B는 전 칠 종이 있습니다. 모든 일본사 B에서는 대동소이하게 임나일본부를 인정하면서 왜가 한반도로 출정했다는 기록이 있었다는 충격적인 그런 소식이죠. 왜 이런 걸 조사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임나일본부설이라는 걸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대표적으로 교과서를 보면요, 가야를 임나로 동일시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가야는 한반도 남부의 가야죠. 그러면은 임나가 어디 있습니까? 한반도 남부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일반, 일본 교과서에서 명시하고 있느냐, 이것을 이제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먼저 자유사, 아까 언급되었던 자유사를 먼저 보시면 이런 기술도 있죠. 광개토 태왕 비문을 세워가지고요.
고구려의 공격을 받은 백제는 대화조정에 도움을 요청했다. 고구려 광개토 대왕의 비, 어, 광개토 왕의 비문에는 왜 군세가 바다를 건너 백제 신라를 신민으로 삼았으므로 고구려 왕이 이를 격퇴하기 위해 군사를 보냈다라고 적혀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군세가 건너서 바다를 건너서 백제 신라를 신민으로 삼을 정도였다라는 식으로 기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자유사는 십 년 전에도요, 똑같이 사 세기 후반에서 야마토 조정은 반도 남부의 임나 그리고 가로, 다, 가로 열고 가라 지역에 영향력을 가지게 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임나를 먼저 써놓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럼 이천십구 년에 이 출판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문교 출판을 보면요, 중학사회 역사적 분야 가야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로 열고 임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결국엔 뭐냐면 임나가 한반도 남부에 있다는 거예요. 백제 신라 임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동경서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사회 신편인데요. 가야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가로 열고 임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 가야 지역 이렇게 해놓고 가로 열고 임나라고 설명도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동경세, 어, 그 내용을 보면은 이 지도 속에는 한반도의 전라남도, 경상남도 일대가 임나로 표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동경서적 고등학교 지리역사 세계사 B를 보면요, 가라라고 되어 있죠. 이제 가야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뭐냐면은, 어, 가라라고 되어 있고 가로 열고 가라, 임나라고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이 임나라는 거예요. 그럼 임나 일본부는 어디입니까? 여기다 세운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반도 남부에 임나 일본부가 세울 수 있다라고 하는 큰 틀의 어떤 설명을 해놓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육붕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붕사 중학사회 신편 새로운 일본의 역사를 보시면 임나라고 크게 써놨죠. 그리고 가로 열고 가라, 가야 이런 식으로 써놓고 옆에는 광개토 비문을 이렇게 세워놓고서 임나일본부를 합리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육붕사는 좀 심각하죠. 중학사의 신편의 연대표를 보시면요. 연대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 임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임나. 예, 임나라고 되어 있어요. 가야라고 아예 가로 열고도 되어 있지 않고 임나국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거 항의 안 합니까? 자, 육붕사 중학사회 신편에 보면 임나라고 되어 있고, 예, 가라 가야 이렇게 가로치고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광개토 비문은 계속해서 그걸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육붕사의 글을 좀 번역을 요청해봤더니 이렇습니다. 철자원을 찾아서 반도 남부와 교류하던 우리나라는 백제로부터 요청이 있어 조선에 출병했다. 조선에 출병했다. 이렇게 돼 있고, 우리나라는 임나에 대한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다. 이 우리나라 일본이잖아요. 임나에 대해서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다. 임나가 어딥니까? 가야 지역을 임나라고 해놓고서 거기에 대해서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의 기술. 자, 실교 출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지리 역사인데요. 역시나 가라라고 해놓고 임나라고 했는데 이거는 육 세기에 전라도 지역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죠. 자, 이런 부분은 뭐냐면 이 전라도의 주황색 부분은 뭐냐면 임나사현이라고 합니다. 일본석에 보면 임나사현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임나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오사카에 갔을 때 일본사라고 하는 이십만 부가 팔린 그런 책을 갖다가 샀는데요. 딱 열어보니까 사 세기 말에 조선 그래갖고 뭐가 있습니까? 임나가 있어요. 가야라고도 써있지도 않습니다. 가로 열고 뭐 이런 것도 없고 임나라고 써있고 임나가 화살표로 백제, 뭐 대방 이런 식으로 해서 한반도 저 북부 쪽까지 영향을 미치는, 진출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본 교과서는 임나일본부설을 그려놓고 있는데 왜, 왜 이걸 전수조사하고 있지 않느냐? 아예 조사를 안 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아닙니까? 아니면은 조사를 해도 어, 잘못된 게 없는데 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역사 학계가 외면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역사학계의 그 구성원들이 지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동북아 역사재단이 조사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네 번째, 한사군 한반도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지 위나라가 경기도까지 지배하고 있다는 지도가 가득 차 있다. 일본 교과서에는. 자, 이것은 언제 문제가 됐냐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중국의 어떤 그 중국의 역사를 설명하는 영상을 갖다가 홍보를 했는데 그 전시 영상에 보니까 위나라가 충청도까지 지배했다라고 하는 그래픽이 나오잖아요. 이걸 국회에서 문제 삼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국립중앙박물관장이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구십 도로 이렇게 꺾어가면서 사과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실수였다 이렇게 얘기했죠. 치명적인 실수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많은 국회의원이 얘기하잖아요. 뭐 구십 명 이상의 연구원들이 있는 곳에서 어떻게 이거를 걸러내지 못하느냐라고 이렇게 질타를 했죠. 근데 걸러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이 경기도까지 위나라가 지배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역사학계에서 방조하고 있지 이거, 이것이 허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게 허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국립중앙박물관의 상설 전시관을 들어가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 딱 들어가잖아요. 상설 전시를 딱 들어가면 연대표가 나오죠. 그 연대표에 중앙에 뭐가 있습니까? 낙랑이 있습니다.
한나라의 식민지 낙랑군이 있는데 비씨 백팔 년에서 삼백십삼 년까지 존재했다라고 하는 걸 표시하는 연대표가 있죠. 사백이십 년 동안 이렇게 낙랑군이 존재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 지도가 나옵니다. 이 지도에 낙랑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 한나라의 식민지가 평양 대동강 유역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간과 공간을 다 표시해 놓고 있습니다. 낙랑군이 평양 대동강 유역을 사백이십 년간 지배했다고 확고하게 해놓고 있는 국립중앙박물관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 도표를 보십시오. 자, 보시면 전한이 있습니다. 전한이 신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왕망의 신에서 다시 또 후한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후한이 멸망할 때까지가 이제 이백이십 년에 좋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위나라로 바뀌었어요. 위나라로 바뀌었습니다. 자, 한나라의 식민지는 그대로 사백이십 년 살아있는 와중에 중원의 그 본토 국가는 전한, 신, 위, 후한, 위나라, 서진 이렇게 바뀌어갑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삼백이, 사백이십 년간 한반도의 대동강 유역에 이게 있어야 되니까, 식민지가 있어야 되니까 뭐냐면, 아, 위나라 때도 그러면은 위촉오 중에서는 위치가 그래도 위나라가 그쪽에 있으니까 쭉 올라와 가지고 우리나라까지 들어오게 지도를 그려버린 겁니다. 이백이십 년에서 이백육십오 년에 위나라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보십시오. 일본 교과서에 어떻게 돼 있나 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청수서원 중학사회 역사. 자, 여기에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위나라가 한반도에 쭉 들어왔죠. 경기도까지 들어왔어요. 충청도까지 들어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경기도까지 쭉 들어왔습니다. 아니, 조조의 위나라가, 조조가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자, 동경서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나라가 어디까지 들어왔습니까? 결국 들어왔죠. 고등학교 지리 역사에 보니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경기도, 충청도까지. 육붕사, 경기도, 충청도까지 다 들어와 있죠. 네, 위나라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실교 출판의 고등학교 지리 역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나라가 들어왔죠. 여기는 또 뭐가 있냐면은 위나라가 들어온 게 아니라 낙랑군이 있다라고 표시해 놨습니다. 야, 아직도 한나라의 식민지는, 한나라는 멸망을 했는데 위나라 시절에 한나라의 식민지 낙랑군은 아직도 한반도 북부에 있다. 그리고 그 아래쪽까지 해가지고 경기도까지 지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어처구니 없는 지도를 일본 교과서에서 지금도 버젓이 그리고 있는데 지금 우리 학계는 손 놓고 있잖아요. 고대사 왜곡에, 심각한 왜곡에 손 놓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산천출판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지리 역사인데요. 위나라가 어떻습니까? 결국 똑같죠. 자, 이렇게 보시면 뭡니까? 이 일본의 세계사, 지리사, 지리 뭐 교과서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지금까지 봐왔던, 봐왔던, 조사했던 열 가지 종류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그러면은 감안해서 보면은 거의 이렇게 안 돼 있는 곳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중국도 그렇게 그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일본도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우리는 그걸 갖다 쓴 것이 실수다라고 하면서 낙랑군 사백이십 년설을 주장해가지고 결국에는 여지를 그냥 팍팍 줬죠. 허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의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실교 출판도 똑같습니다. 고등학교 지리 역사도 이렇게 똑같죠. 자, 다카하시 토오루, 왕년의 경성제국대학 교수요 조선학회 대표격인 다카하시 토오루는 동방학지, 연세대에서 지금도 발간하고 있는 동방학지가 있어요. 제일 집을 읽고서 한국 사학계를 평하되 한국에서 동방학 연구는 자기들이 깔아놓은 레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따라서 일제시기의 조선 연구와 금후에 한국에서의 조선 연구사에는 단층은 없다. 같은 레일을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일본 학계가 주장했던 것이 한국 학계랑 똑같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삼재 교수가 있습니다. 당시 이천일 년인가요? 그때도 일본 교과서에 왜곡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본 교과서 왜곡을 바로잡기 위한 우리나라의 교육부의 단장으로서 일본을 넘어갔습니다. 일본 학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일본이 조선을 식민 통치하기 위해서 역사를 조작해 놓은 게 있는데 당신네들 당연히 한국이 해방되면 당연히 복원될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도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가 되어도 그대로 있더라. 우리 일본을 탓하기 전에 당신네들 거를 먼저 봐라. 아, 자, 이 일본인의 한 말, 그 말의 충격을 아직도 잊지 않고 있다라고 성삼재 교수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신네 거를 먼저 봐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역사학계, 우리 주류 역사학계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가야를 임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낙랑군이 사백이십 년 동안 한반도 북부 대동강 평양 유역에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나라가 경기도까지 지배했다는 그 지도에도 항의하지 못하고, 한나라가 한반도 북부까지 다 지배했다는 거기에도 항의하지 못하고, 그리고 한반도 남부를 임나라고 주장을 하는 교과서에도 항의하지 못하고 있다. 아니, 동조하고 있다. 암묵적으로 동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걸 보십시오. 스에마스의 위치 비정, 임나 흥망사라고 해가지고 임나 일본부설을 확고히 해방 이후에 한 학자가 있죠. 그의 위치 비정이 있습니다. 이게 임나 일본부의 그 위치 비정이잖아요. 우리 학계의 위치 비정 어떻습니까? 똑같죠? 비슷하고 똑같습니다.
같은 레일 위를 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일본 교과서 왜곡을 탓하기 이전에 우리 스스로의 왜곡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충격적이고 창피한 일입니다. 해방 이후에도 일본 학계와 똑같은 역사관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국내 주류 역사학계. 그렇기 때문에 일본 교과서의 고대사의 중요하고 심각한 왜곡에 대해서 이런 반구 항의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이제라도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본 교과서 독도 문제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독도 문제, 강제징용 문제, 종군 위안부 문제 너무나 중요하죠. 근데 근현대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저 고대사에서는 어떤 왜곡을 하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밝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세게 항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가 바로 잡혀야 한일 관계가 바로 잡히게 됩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일본 교과서의 심각한 고대사 왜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